오늘 해볼 이야기는 생동감 있는 캐릭터를 만드는 꿀팁입니다. 이제 보통 소설 속에서 어, 소설 속에서 이제 캐릭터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주는 요소들이 몇 개 있거든요. 어, 들이 몇 개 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일단 갭모에 같은 거예요. 갭모에. 이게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미지랑은 다른 모습을 보여준다거나 어, 그런 것들이 되게 좀 이 캐릭터를 살아있게 만드는데, 사실 근데 이거는 너무 다 쓰긴 그래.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갭, 갭이 좋은 건 알겠어. 어, 좋은 건 알겠는데 모든 캐릭터에 모든 캐릭, 캐릭터에 갭을 넣기도 애매하고, 그리고 넣는다고 해도 이게 약간, 약간 일회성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사실 어, 갭모에 요거 하나만 가지고 이제 생동감을 만들어내는 건 조금 어려운 일이죠. 근데 이제 캐릭터를 그러면이 되게 편하게, 그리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글을 쓸 때, 어? 되게 살아있다, 살아있다는 느낌을, 느낌을 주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딱 그게 차이가 있거든요. 뭐냐면 소설 캐릭터라면 절대 하지 않을, 하지 않을, 어? 아니면 혹은 할 수 없는 행동이 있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게 몇몇 개가 있어요. 소설 캐릭터라면 할 수 없는 행동이 있어요. 바로 뭘 것 같아요. 아, 이거를 모르, 이거, 이거, 이거 맞출 수 있나? 아, 이거 좀 궁금하긴 한데. 자, 요거는 바로 말실수예요. <laughs> 소설 캐릭터는 사실 말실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당연하잖아. <laughs> 왜냐면 작가가 쓰니까 말실수를 하는 거는 없어요. 원래 말실수라는 거를 원래 할 수가 없습니다. 전개에 상관없는 말이 아니야. 이런 거야. 어, 아, 아니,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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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같이 데이트가 아니라, 어, 외출 나갈래? 이런, 이, 이런, 이런 말. 이런 말이, 이런 게 대표적인 예시죠. 이게 그 흔히 말하는 요런 것들이 이제 이거는 작가가 의도해서 실수를 연출한 거잖아요. 이거는 작가가, 작가가 의도해서 실수를 연출한 것이지. <clears throat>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실제 웹소설 캐릭터들은 말실수라는 거를 원래 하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요런 식으로 의, 말실수를 연출적으로 나왔을 때, 어? 연출적으로 나왔을 때 이 캐릭터가 살아있다고 느끼는 거야.
이게, 이게 바로 캐릭터를 생동감 있게 만드는 꿀, 그 팁 중에 하나거든요. 왜냐하면 그 캐릭터라, 그 캐릭터는, 캐릭터라는 거는 원래 소설에서는, 캐릭터라는 건 소설에서 말실수를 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오탈자를 말실수라고 볼 수는 없어. <laughs> 뭐 볼 수는 없잖아. 그래서 원래는 해서는 안 되지만 이거는 의도적으로 연출, 의도적으로 실수를 연출함으로써 생동감을 넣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말만 굳이 비단 말, 말에만 해당하는 건 아닙니다. 이제 얘를 행동 같은 것도 이제 실수가 나와주면 이게 달라져요. 생동감이 느껴져요. 예를 들어 어떤 캐릭터가 이제 주인공이 굉장히 무서운 성격이야. 어, 무서운, 그러면 주인공 앞에서 이제 덜덜 떨면서 이제 찻잔을 내오다가 엎어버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뭔가 행동적인 실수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것도 되게 여러 개겠죠. 그런데 이제 요런 행동 실수에서 이제 조금 과하게 나가는 게 있어요. 과감하게 나가는 경우. 과감하게 나가는 경우는 뭐냐면 아예 그냥 <laughs> 아예 실수를 하는 거야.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 중요한 작전이야. 어? 근데 이제 뭐 왼쪽 성벽에 있는 몬스터를 처치해야 돼. 그래서 이제 근데 실수로 오른쪽으로 가버렸어. 이러면은 이게 인간적인 실수긴 한데 인간적인 실수긴 한데 답답하게 느껴진단 말이야. 어. 이런 거가 뭔가 답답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죠. 음, 독자는 용서 못하는 실수 같은 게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쪽에서도 사실 이거는 그러니까 조연 캐릭터는 그러니까 저 정도는 아니라도 이런 뭔가 큰 행동적인 실수를 해도 괜찮아요. 주인공에게 엄청난 피해만 오지 않는다면. 문제는 주인공 캐릭터는 이래서는 안 돼요. 주인공은 실수를 해서는 안 돼. 주인공은 해사, 주인공이 해도 되는 실수는, 해도 되는 실수는 말실수까지입니다. <laughs> 말실수까지는 할 수 있어. 근데 여기서 이제 되게 행동적으로 실수를 하게 되면은 되게 뭔가 요즘 독자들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은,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인간이면은, 인간이라면 이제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데, 없는데 소설 속 인물은 좀 달라요.
왜냐면 소설 속 인물의 실수는 사실 좀 독자들에게 공감받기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도 똑같아요. 어. 왜냐면 우리가 어? 지는 다 실수해. 어? 그러니까 나도 실수하거든? 나도 뭐 하다가, 그러니까 그 저 뭐야, 우리도 저 마리오 같은 거 하는 거 보잖아? 아니면은 다크소울 뭐 이런 거 보잖아? 그러면 머릿속으로 무슨 생각하는 거 아니야? 왜 뭐, 뭐 저렇게 어렵다고 저러지? 아니 보스가 뻔히 공격 패턴을 쓰는데 저때 안 구르고 뭐 하는 거지? 그 새끼 뭐 뇌가 없나? 손가락 하나가 잘렸나? 이 지랄을 한단 말이야. 이 씨발 근데 걔를 거기다 데려놓고 하라고 하잖아? 지는 손가락이 한 개가 아니라 막 세 개씩 잘려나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방송 같은 걸 볼 때 스트리머들도 당연히 실수를 하잖아요. 그런데 보는 입장에서는 입장에서는 존나 쉬워 보여. 이게 되게 왜 안 되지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어? 여러분들도 공감할 거예요. 아니 저때 왜 굴르지? 아니 저때 왜 안 피하지? 아니 공격이 오는 게 뻔한데, 어? 이런데 이게 실제로 하면 다르거든? 당연하지만, 어? 당연하지만 실제로 하면 다릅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채팅창에서 나왔듯이 페이커한테도 훈수를 두고요. 두고요. 그 다음에 저 임요환, 임요환, <laughs> 임요, 임요환, 임요환한테도 훈수를 두죠. 그러니까 보는 입장에서는 저거를 공감을 못하는 거예요. 저 사람의 실수를 용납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게 약간 소설을 보는 거랑 비슷해요. 소설의 캐릭터를 보는 것과 비슷하다. 어. 이게 내가 보니까, 보는 입장이니까 저런 실수가 용납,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왜 저런 행동을 하는지. 그래서 이제 소설에서 다루는 실수는 약간 좀 캐릭터를 생동감 있게 만들어주기 위한 목적이라면 사실 막 그렇게 큰 실수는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이러면 공감을 못 사요. 이게 그냥 가다가 그냥 발 접질러서 이제 뭐, 뭐 찻잔을 떨어뜨린다거나 아니면은 뭐 그거 있잖아. 그 럽, 럽코에 많이 나오는 거. 어? 여탕인, 그 남탕인 줄 알고 들어갔더니 이제 뭐 여탕이었다. 뭐 이런 정도의 그냥 개그용 선, 개그용 실수? 뭐 요런 것 정도는 괜찮은데, 어, 럭키 스케베라고 흔히 부르죠. 이런 것 정도는 뭐 그냥 그쪽 장르 <laughs> 소설이면은 괜찮은데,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은 사실 이제 좀 쉬운 걸로는 말실수가 가장 흔하고 이제 쓰기 좋다.
제가 아까 말했듯이 뭐 데이트에서 하면 데이트, 아 아니 그게 외출 막 이런 거나 아니면 어 너를 너를 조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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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조 아니 아니 미 이거죠. 미 미안 미친놈아, <laughs> 네가 잘못했잖아. 어? 이런 것처럼 뭔가 뭔가 이런 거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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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의 귀여운 실수 있잖아. 어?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좀 뭔가 이 캐릭터를 좀 생동감 있고 살아있다는 느낌을 많이 줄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런 말실수 같은 경우에는 좀 계산을 해서 써보는 게 좋다. 말실수를 계산해서 써보도, 써보는 노력을 하자. 뭐 대표적으로 그런 거 있습니다. 아, 이런 게 있어요. 어, 아 이런 거. 흔히 이런 것도 실수에 가까운 건데 이게 실수라기보다는 이 캐릭터 생동감 있게 만들어준 표현 중 하나거든요. 아, 아, 저기 너 그 이름이 뭐더라? 어, 이게 뭐더라? 그래서 그 나비계곡입니다. 아, 맞다 맞다. 그랬지? 이런 거, 이런 대사가 있다고 쳐봐. 이게 사실 작가는 당연히 그 이름을 알고 있을 거 아니야. 어? 그런데 이 캐릭터를 이 캐릭터를 약간 생동감 있고 살아있는 인물처럼 보여주기 위해서, 아니면은 혹은 이 인물에게 이 나비계곡이라는 인물이 좆도 아닌 존재다 라는 거를 약간 보여주기 위한 장치로 이런 식으로 쓰죠. 근데 어쨌든 이것도 되게 생동감이 있는 거야. 왜냐면 작가는 이 정보를 알고 있잖아. 왜냐면 이 다음 대사에 바로 얘가 나비계곡이다 라고 대답을 하는 걸 보면 이 상태, 이 말을 할 때 실제 모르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캐릭터를 생동감 있게 만들어주는 것 중 하나가 이러한 실수들, 뭔가 까먹다, 까먹는다거나 뭔가 이제 말을 더듬는다거나 이런 것들이 좀 쌓이고 쌓여서 그 캐릭터를 완성, 캐릭터를 생동감 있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요소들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이상 오늘까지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